자, 일단 지금 하는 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 상황부터 먼저 볼게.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있다고 칠게. 기울기 다르지? 얘분의 얘, 얘분의 얘만 봐도 기울기 다르지? 내가 얘를 일 번이라고 하고 얘를 이 번이라고 할 거야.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 직선에 요 교점 있지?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니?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 몇 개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이 몇 개야? 무수히 많아. 그치? 이거 봐봐. 두 직선의 교점은 하나잖아. 한 점에서 만날 때라고 하면 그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 이렇게 무수히 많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요거의 교점하고 얘를 지나는 애야. 그럼 일단 이거들의 교점은 이게 교점은 둘이 연방하면 나오지? 맞지? 연립방정식의 답이 두 그래프의 교점인 거잖아. 그럼 예를 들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일이고 마이너스 일, 일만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아. 근데 여기다 점 하나를 더 줍니다. 마이, 이. 이렇게 되면은 하나의 직선이 결정이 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실제로 너네들한테 문제 풀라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찾으래. 이 파란색 찾으라는 얘기거든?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거 둘이 연방에서 얘 찾고 요 두 점 지나는 직방 찾는 거는 저 앞에서 했잖아. 할 수 있지? 여기까지는 이해돼? 근데 이 방식으로 안 풀 거야. 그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잘 들어야 돼. 어떻게 할 거냐면 미리 얘 거부터 설명을 할게. 푸는 방법부터. 요 일 번식 있지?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을 이렇게 K로 연결을 할 겁니다. 얘네를 K로 연결을 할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니? 일단 하는 방법부터 먼저 알려주고 나서 왜 그걸 사용하는지를 알려줄게. 일단 얘네 둘을 K로 연결을 하시면 요 K를 연결한 상태가 뭐를 의미하냐면 여기 아까 요 교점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 주황색 있지? 무수히 많은 주황색을 뜻합니다. 주황색을 대표할 수 있는 식이야. 일단 K로 연결하면 이게 주황색을 대표하는 식이 된다. 요 무수히 많은 거 있잖아. 많은 주황색을 대표하는 식인 거고 얘가 요 점 지나야 되지. 마이너스 이, 이. 그래서 여기다 x자리에 마이너스 이, y자리에 이를 대입을 합니다. 그럼 뭐가 구해지니? K가 구해지지. K가 얼마라고 구해지냐면 K가 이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구해질 거야. 그리고 얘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어. 그리고 요걸 다시 식을 한번 정리하면 그게 요 파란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파란색을 찾는 방법이야. 근데 이제 이게 왜 이렇게 K로 연결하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들을 할 거야. 일단 이쪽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자, 얘네 둘을, 얘네 둘이 한 점에서 만났다고 쳐. 교점이 하나인 상태야. 그 상태에서 내가 이걸 K로 연결을 했거든. 이제 하나씩 물어볼게. 일단 이 전체 식은 어떤 도형을 나타내는 식일까? 무슨 얘기냐면 K는 수야. 여기 A, B, C도 다 수야. 그럼 전체식으로 보면 이게 X, Y에 대한 일 차식이지. 그럼 이 전체는 직선을 나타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어차피 이거 다 수라고. 이게 지금 여기 요거 이렇게 여기에 K도 수고 이것도 다 수니까 전체는 이건 직선이잖아. 그러니까 일단 이 전체식이 직선을 나타낸다는 건 이해돼? 자, 두 번째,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고 싶어. 그럼 항등식이야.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얘도 영이어야 되고 얘도 영이어야 돼. 둘 다 영이 돼야 되지. 이 식, 그래서 지금 뭐를 해야 되냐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얘도 빵이고 얘도 빵이 돼야 됩니다. 그럼 얘가 빵이고 얘가 빵이 되는 X값이 존재하지? X값, Y값. 그게 뭐야? 교점입니다. 얘네들의 교점을 찾으면 이 식도 빵이 되고 이 식도 빵이 될 거야. 이렇게 식, 된 식이니까. 요 두 그래프 일 번과 이 번의 교점을 지나면 K값에 관계없이 성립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이거를 합쳐놓고 나서 얘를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일 번하고 이 번을 K로 연결한 식은 K값에 관계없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어렵지? <laughs> 그래서 지금 보면 이래. 얘네들을 일 번하고 이 번을 이렇게 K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 무수히 많은 직선을 대표하는 식이 됩니다. 그리고 뭔가 점 하나가 충족이 되면 그게 K값이 결정이 돼. 식을 하나로 결정을 해버린다고. K까지는 무수히 많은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아니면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이 식만 갖고 한번 볼게. 이 식만 가지고 얘네 둘을 이렇게 K로 연결을 했어.
그럼 일단 이 전체식 일단 직선 맞지? 맞지? 그리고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얘도 빵이고 얘도 빵이어야 되지? 그럼 얘가 빵이고 얘가 빵이고 둘 다 만족하는 x, y 값이니까 이거 둘이 연방한 거 답이라고. 그게 두 개의 교점이 아까 얘였나? 얘였다고 쳐. 그럼 이 전체식은 보면은 K 값에 관계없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그게 이쪽 그림으로 오면 일 번하고 이 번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이해돼? 그래서 얘네를 대표할 수 있, 있는 모양이 얘인 겁니다. 이거를 왜 하냐면 아까 굳이 이렇게 이거 교점 찾고 이거 점 두 개로 식 찾으면 되는데 이걸 굳이 왜 하냐면은 요 뒤에 가면 이거 할 거야. 원하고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몇 개일까? 일단 기본적으로 원은 점 세 개가 있어야지 원이 하나가 결정이 됩니다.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아. 여기에 점 하나를 추가하게 되면 이렇게 원이 결정이 되는 거야. 그럼 이때 만약에 너네가 요 두 점을 찾는다 그러면 이거 이 차짜리 연립해야 돼. 그래서 교점을 찾았다 치면 이 점 세 개로 또 식 찾아야 됩니다. 매우 어려워져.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 번 원하고 이 번 원을 K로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똑같이. 그럼 전체식으로 보면 이건 원이야. x제곱 y제곱이 들어가 있거든. 전체 원이야. 이번에는 원하고 원이니까. 그리고 여기 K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얘네들의 교점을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K값에 관계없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되는 거야. 이걸 대표하는 이런 원입니다. 마찬가지로 점 하나가 주어지면 여기다 대입하면 K값이 구해져. 그 구한 걸 집어넣으면 이 원이 딱 구해집니다. 이게 뒤에 가서 활용이 되는 거라 지금 원방에서 하려고 여기서 약간 연습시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래서 지금부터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다 이러면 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 거야. 그 교점 구하고 있으면 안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되니? 요거 하나 알아두시고 두 번째 요것도 좀 알아놔야 됩니다. 얘가 지금 보면 K는 수야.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직선이지. 또 이 직선을 지금 한번 구해보면 마이너스 x k 플러스 삼, y는 마이너스 k분의 일엑스 k분의 k 플러스 삼이니까 이거 지금 보면은 기울기도 모르고 y절편도 모르니까 얘가 그래, 이거에 대한 그래프를 그리라 그러면 기울기랑 y절편도 모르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모르고 되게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그려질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니야. 이게 되게 자유롭게 그려지는 게 아니고 유식 봐봐봐. 일단 얘는 직선이 맞지. 그럼 이걸 K에 대해서 정리합니다. K에 대해서 정리하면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x는 삼, y는 일이지. 맞지? 항등식. 그럼 요 직선은 k 값에 관계없이 일, 삼은 무조건 지나. k가 어떤 수든지 간에. 그래서 일, 삼에서 일, 삼을 무조건 지나는 직선이니까 일, 삼에서 돌고 있는 직선입니다. 얘는. 그래서 혹시나 이런 모양이 나온다. 무조건 내림차순 빨리 해. 항등식으로 해서 이 점 빨리 찾아내야 돼. 이게 보이면 지금부터 무조건 이거부터 찾습니다. 그리고 자유분방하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 이 점 기준으로 돌고 있는 애입니다. 실제 문제에서 제일 많이 사용돼. 요거. 요거 두 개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 이해되니? 지금 요 설명이 이거 일 번, 이 번 설명을 한 겁니다. 일 번, 이 번 개념 설명을 한 거고 뒤에 한번 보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놨어. 두 개를. 일 번하고 이 번을 연결해 놓은 거야. 그리고 일단 연결해서 얘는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있는 무수히 많은 선을 나타낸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그리고 일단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얘도 빵이고 얘도 빵이어야 되지. 그래서 그 수가 뭔지를 한번 찾아볼 거야, 연방에서. 그럼 x가 y니까는 이와이 빼기 이는 영이면 y는 일, x는 일. 그럼 이 두 직선의 교점이 일, 일이란 얘기지. 무슨 얘기지? 돼? 일, 일에서 사실은 돌고 있는 아이인 거야. K가 아직 결정이 안 됐으니까. 그럼 이제 거기 기역 보면 K 값에 관계없이 일, 일을 지난다, 맞지? 그 다음에 아, 요 얘기를 하나 더 해야 돼. 그 앞에 앞으로 잠깐 넘어가서 거기 문장에다 좀 별표를 칩니다. 그 삼백오십칠의 이 번에 거기 문장에 지금 첫 줄에 보면 이거 두 개를 K로 연결하잖아. 연결을 하게 되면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라고 칠게. 일 번하고 이 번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선을 나타낸다는 맞거든? 얘가. 근데 문제는 K가 영이면 일 번 직선도 될 수가 있어. 근데 절대 이 번은 안 나옵니다. 무수히 많은 선은 맞는데 이 번은 나올 수는 없어. 얘 자체가 이 번이 될 수는 없다고. K 어떤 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거기 지금 문장에 보면 뭐라고 그랬냐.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이 번을 제외한 직선이야. 뭔 얘기인지 이해되니? 요 뒷부분 K 앞에 K 뒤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애는 나올 수가 없다고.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것 중에서. 다시 거꾸로 돌아가면 거기 지금 기역 보면 얘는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아, 아니, 요거 요거 못 나타내지. K로 연결됐으니까. 이거 아무리 해봐야 일 번 직선은 얘는 안 나옵니다. K에 붙어있는 애는. 그리고 K가 영이면 요 직선은 나와. 뭔 얘기인지 이해돼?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니은은 틀렸고 디귿은 맞습니다. 이해되니? 그 다음에 일 콤마 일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나타낼 수 있다 이랬으니까 요거 틀린 거야. 무수히 많은 건 맞는데 요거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모든 직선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지. 무수히 많은 건 맞으나. 뭔 얘기하는지 이해되니? 그래서 요거 애들 지금 이거 마플 교과서가 좋은 게 이, 지금 요 내용 있지. 얘가 안 나온다는 내용. 책에 잘 없어. 개념원리 없습니다. 아이피엠에도 없어. 그러니까 꼭 알아두셔야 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자, 보기 삼 번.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알아야 되는 거야. 이거 두 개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으랍니다. 그래서 애들이 이제 무슨 행동하면 안 된다고? 교점을 실제로 찾아갖고 그 점하고 원점하고 두 점으로 직선의 방정식 세우는 거 답은 나오나 그거 하지 말라고. 그래서 일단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그러면 K로 연결을 시키는 거야. K로 연결을 시켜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빙빙 돌고 있는 애라고. 걔가 영 콤마 영을 지나야 돼. 그럼 x, y에 영을 대입한다고. 그러면 K가 구해져. 그 K 구한 거를 여기다 갖다 집어넣고 정리하면 그게 답입니다. 어떤 구조로 푸는지 이해돼? 영, 영 대입하면 여기 삼이고 영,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K는 영이니까 K는 삼. 여기다 삼 대입해서 실제로 이제 전개해야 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삼, 구엑스 육와이 빼기 삼은 빵, 십일 엑스 오와이 이겁니다. 다. 이렇게 해서 찾아주. 어이씨, 틀렸다. 어디가 틀렸냐? K가 이 나와야 되네. 내가 뭐 식을 잘못 썼나?
네, 삼이 아니라 이.
어, 그래서 요거 이에서 전개해서 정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푸는지는 이해돼? 그러니까 K로 연결시켜 놓고 어떤 점 지난다 그러면 K 대입하면 K가 구해져. 구, 구한 거를 다시 집어넣어서 식 정리만 하면 됩니다. 이해됐지? 어. 자, 마플 일 번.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 찾으래지. 뭐란 얘기냐? K에 대한 내림차순에서 빵빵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K에 대한 내림차순 이거 다 정리 일일이 다 하셔야 돼. 해서 내림차순하고 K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려면 얘가 빵, 얘가 빵. 그럼 연방하면 교점 나오지. 그 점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입니다. 이해돼? 어. 두 번째 거 얘랑 이거의 교점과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으랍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 둘을 K로 연결하시라고. 그리고 요 점을 지나야 돼. 여기다 대입하시면 뭐가 구해진다고? K가 구해진다고. 그거 대입해서 식 정리하면 답입니다. 할 수 있겠지? 넘어가서 마플 이번에는 별표를 좀 치셔야 돼. 이게 좀 잘 나와. 잘 들어봐봐. 얘는 그림이 확정이 돼 있는 그림이지. 그리고 요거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기울기도 모르고 y절편도 모르는 되게 자유분방한 애 같지만 그게 아니라고. 그리고 일단 얘네 둘이 일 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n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기울기의 범위. 그래서 일단 얘를 먼저 그립니다. x절편 얼마? 이. y절편 얼마? 이. 이해되지? 그래서 그려놓고 얘를 빨리 m에 대해서 정리해야 된다고. m의 값에 관계없이 어떤 점에서 돌고 있는 애라고. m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얘가 빵이고 얘가 빵이면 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일에서 요 점에서 이렇게 돌고 있는 애인 거야. 이해되니? 그리고 얘가 일 사분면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이렇게 되고 싶은 겁니다. 그래야 일 사분면에서 만나겠지. 그러려면은 요거보다 아래고 요거보다 위면 돼. 요 두 개의 기울기 사이면 일 사분면에서 만나겠지. 우리 지금 기울기의 범위 찾는 거야. 이해되니?
자, 요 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고 요 점은 영 콤마 이니까 요 점 두 개 있으면 이거 기울기 구해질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일 콤마 일에 여기 이 콤마 영이니까 이거 기울기 구해지지. 그래서 그거 사이다 라고 대, 대답하시면 된다고. 이해돼? 그래서 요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오고 요거 기울기가 일 나와. 구해보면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됩니다. 같으면 안 되겠지? 같으면 축에서 만나버리니까. 이해되니? 요 문제 생각보다 진짜 자주 나옵니다. 근데 이 문제가 업그레이드 되면 어떤 문제들로 가냐? 얘는 정말 자주 등장할 거야. 계속. 그리고 요 앞부분이 바뀝니다. 앞부분이 보통 어떻게 바뀌냐면 이런 식으로 돼. 지금 요건 똑같다고 칠게. 얘랑 만나도록. 그러면은 요 점 두 개 갖고 기울기를 찾으셔야 돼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니? 그리고 나중에 유리함수 가면 그래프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릅니다. 그래갖고 여기 부분하고 요 직선이 만나도록. 그럼 어쨌든 또 이 점하고 이 점을 알아야 돼. 점, 점 가지고 기울기 찾는 건 똑같아. 근데 요 물어보는 요, 요쪽 상황들 있지. 여기가 계속 바뀔 거야. 뭔 얘기하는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보통 문제에서 얘는 거의 고정입니다. 요 앞 상황들만 바뀐다고. 아니면 또 이렇게도 나와. 요 앞 상황이 점 두 개를 줘. 요 선분하고 얘랑 만나도록 또 이렇게도 나옵니다. 똑같아. 다 구해야 되는 건 이 점 두 개 갖고 기울기 찾아야 된다고. 이해돼? 그럼 만나지 않도록이면 어떻게 하면 돼? 이 기울기보다 크고 이 기울기보다 작고 이런 거 찾으면 됩니다. 이해되니? 어, 그래서 요 문제 진짜 중요합니다. 자, 그럼 그 밑에 거 한번 풀어볼까? 이거 진짜 중요해. 제발 부탁인데. 이게 자유분방한 애가 아니야. 어디에 발목 잡혀서 돌고 있는 애라고. 그래서 무조건 빨리 M부터 정리를 해서 어떤 점인지를 찾아야 돼. 까먹지 말자. 두 번째 문제는 얘랑 이 콤마 육, 삼 콤마 일이 만나도록. 요거 있네. 선분하고 만나는 거. 자, 요거 빨리 뭐 해야 돼? 이렇게 만들어서 x가 일, y가 삼. 얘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돌고 있는 애입니다. 이걸 빨리 찾아야 된다고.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삼, 그 다음에 이 콤마 육, 뭐 삼 콤마 일, 요 선분하고 얘가 이런 식으로 만나야 된대. 그러면은 어쨌든 요거 기울기, 이거 기울기 같은 구조지? 뭔 얘기하는지 이해돼? 할 수 있겠지? 두 점으로 기울기 찾는 거 할 수 있지? 하나만 해보자. 요거 두 점 기울기 얼마냐? 이 플러스 일분의 이 빼기 삼, 삼분의 삼 기울기 일. 이해됨? 그러면은 밑에 팔백팔 번하고 팔백구 번도 느낌 오냐? 다 일단 빨리 m의 값에 관계없이 어디 지난지 찾은 다음에 만나도록 다 그 문제들이라고. 이해됐어? 어. 자, 여기까지가 일단 해서 잠깐 끊을게.